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지방자치 시대가 어느덧 민선 팔 기 이 년차로 들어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이십이일 인천시청 대회의실에서 간부 공무원 및 시 출입기자들을 대상으로 질의응답을 통해 취임 이 년차 시책 역점 사업의 발표가 곧 있을 예정입니다. 그간 유 시장은 민선 팔 기에 들어와 일 년 동안 어떤 성과를 이뤘는지 기자들의 눈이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눈으로 확 들어오는 성과는 재외동포청 신설로 윤석열 대통령도 직접 인천을 방문해서 북을 울리면서 축하를 해 주었습니다. 유 시장의 방대한 인천의 꿈은 백조 시대를 열겠다고 공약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세계로 향하는 인천의 첫 디딤돌은 단연 뉴 홍콩시티 추진이라 하겠습니다. 이젠 쟁걸음으로 첨단 혁신 도시로서 국제 자유도시 성장 거점 도시의 도약으로 그 꿈은 멀지 않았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선 팔 기 핵심 공약 중 하나인 뉴 홍콩시티 프로젝트는 국제사회의 변화에 대한 전략적 대응과 인프라 잠재력 극대화를 통해 인천을 홍콩, 싱가포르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글로벌 허브 도시로 육성이라는 종합 전략이 구체적으로 소개되었고 나왔다는 점입니다. 이를 위해 유정복 시장은 지난해 싱가포르 및 유럽 출장에 이어 지난 삼월 초 홍콩을 찾아 현지 상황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뉴 홍콩시티 프로젝트에 대한 구상을 마무리했는데요. 뉴 홍콩시티 프로젝트의 삼 대 목표는 산업의 발달로 삶의 질이 향상되는 첨단 혁신도시, 글로벌 스탠다드와 다양성을 지향하는 국제 자유도시, 세계와 경쟁하여 대한민국에 기여하는 성장 거점 도시라는 인천의 시대를 만들겠다는 포부는 원대한 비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삼 대 어젠다로는 글로벌 전략산업 육성, 글로벌 도시공간 창출, 글로벌 추진기업 구축을 선정했고, 구체적인 실행을 위한 십이 대 전략 과제도 정했다라는 인천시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어젠다는 글로벌 전략 산업의 육성을 위해 시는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어 세계인들이 투자하기 좋은 도시로 만든다는 것이고, 특히 반도체, 후공정, 바이오, 모빌리티, 항공, 정비, 엠알오 창업, 스타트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미래 전략 산업의 인프라와 경쟁력을 전방위적으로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해상풍력, 수소 등 재생에너지 확충 등을 통한 지속 가능한 알이 백 특구 건설, 해양, 항공, 융합 글로벌 물류 허브 구축, 인천형 특가 금융 육성, 초일류 관광문화 기반 확충 등을 통해 최적의 투자 환경과 경쟁력을 갖추겠다고 추진하는 인천을 상상해보면 그야말로 대단한 계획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젠다인 글로벌 네트워크 연결, 국제행사 유치, 지방정부 간 연대 협력체계 구축, 해양 환경을 활용한 정체성 고양 등을 추진할 계획인데요. 현재 그림을 그렸고 색칠하는 작업을 위해 한 걸음씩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어젠다인 글로벌 추진 기반 구축에서는 도시구조, 정조여건, 법제도의 혁신을 꾀할 계획인데요. 랜드마크 건설과 함께 미래 교통 수단의 선제적 추진 등 글로벌 서클 교통망을 구축해 도시 구조를 바꾼다는 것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초스마트 도시 구축과 언어 교육 등 글로벌 정주 여건도 개선하는 한편 경제자유구역 확대, 행정체제 개편 등 법과 제도적인 부분 혁신을 추진할 계획이라는 것이 인천시의 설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재외동포청이 신설되어 천만의 인천시민 시대를 열고 현재 십오 개국 국제기구의 새로운 국제기구 및 국제행사 유치에도 전력을 기울이고 있는 인천의 비상은 참으로 놀랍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인천고등법원 백 일 유치에 인천시와 뜻을 함께하면서 시민사회들도 소매를 걷고 나서면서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어 해사법원 등 프로젝트 진행이 초고속으로 질주하고 있는데요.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 들어설 초고층 랜드마크 등 너무나 많은 일들이 도모되고 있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인천의 확장을 위해 영종구, 검단구, 신설 등 이 군 팔 구 체제에서 이 군 구 구 체제로 법제정을 위하여 유정복 호에서 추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후 유정복 인천시장의 인천의 꿈 이 년차 향후 계획 및 비전 발표가 질의응답을 통해 있을 예정입니다. 기자들의 눈도 두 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해답이 나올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유 시장의 답변을 듣고 방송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칠월 일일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취임한 이래 쉼없이 달려온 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일 년 전에 약속을 했습니다. 제가 온 힘을 다해서 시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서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비전을 실현하고 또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을 만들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균형과 창조와 소통이라는 시정 가치와 철학을 바탕으로 오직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라고 하는 그러한 저의 마음을 시정에 담아서, 어, 시장으로서의 일을, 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돌이켜보니까 일 년이 그야말로 눈 깜짝할 새, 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 보람도 있고 성과도 있고 또 그러나 더 큰 어떤 의지와 목표를 갖고 이 년 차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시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참여해 주시고 또, 어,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통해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삼백만 시민, 칠백오십만 재외동포와 함께 더 힘찬, 아, 인천의 미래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북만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큰 동새가 만리를, 만리를 가는 이런, 어, 목표를 갖고 있듯이 분명히 비전과 목표를 세우고 이것을 차질 없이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앞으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을 것이다 하는 뜻으로 대북만리라고 하는 고사성어를 앞으로 또 시정 운영의 중요한, 아, 하나의 가르침으로 삼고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이 년차 역점사업 자리 축하드리고요. 그 앞으로도 인천이 기대가 됩니다. 스카이데일리 저 김양훈 기자입니다. 아, 그리고 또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기자들의 눈 인천 지역지에서 지금 십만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팔공구에 그 저 뭐냐 초고 초고층을 짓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경제청에서는 사실 미단시티로 좀 밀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결국은 그 팔공구 쪽에다가 결국은 확정을 하셨는데 그 저 뭐냐 재원이라든가 이런 걸 외자 유치로 가실 것인지 아니면은 국내 자본으로 하실 것인지 구체적인 좀 계획 좀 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또 재외동포청 관련해 가지고 서울에 좀 사무실을 뒀는데 사실 좀 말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사무실을 둔 그 계기가 무엇인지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하게 좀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팔공관계가 오랫동안 이렇게 늦어왔는데 그 지역 주민들은 조금 빨리 좀 제대로 진짜 하는 겁니까? 하는 궁금증과 여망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충분히 검토를 해왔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경제청장한테 자, 되도록 해라. 그 다음에 제대로 되도록 해라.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경우도 의혹, 의심할 거 없이 우리가 공명정대하게 사업을 추진해 미래지향적으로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이면에서 많은 노력을 해와서 결국은 이제, 아, 뭐 합의를 봤는데 조금 엊그저께 그, 저, 그 송도에 가서 주민들하고 만나서 쭉 대화를 했습니다만, 어, 거기에 조금 오류가 있어 거기 시인을 했어요. 제가, 저는 무책임한 얘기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가 국내 최, 최고 높은 곳을 짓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제가 인정을 했습니다. 시장님이 그, 그 대표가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 그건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시장이 되면은 이것을 어떻게 시민들이 좀 만족하는 수준에서 이걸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차원에서 이것을 추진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숱한 검토 끝에 지금 랜드마크 일, 이하고 국제 디자인 공모를 통해서 해나가는 걸로 그렇게 추진하고 있고, 어, 주민들은 전부 다 지금 대체적으로 굉장히 이해를 하고 있고 또, 어, 그런 부분이 잘 되기를 기대하는, 음, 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재동포청 유치됐는데 서울의 그 민원실, 이거는 이렇게, 이런 겁니다. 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상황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어려움이 많았던 건 조금은 아실 겁니다. 그런 가운데 하여튼 시에서 강력한 의지를 갖고, 어, 그야말로 대통령과, 아, 그 다음에 정부, 당 다 해서 결론적으로 인천에 재동포청이 에, 오게 됐고, 다만 그런 과정에 그래도 외교부의 민원실, 그거 제가 좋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이것도 수요자 중심 아닙니까? 모든 곳은 여기 재동포청에 다 하고 여기 민원실도 다 있는데, 만약에 서울 간 분들이 업무를 보기에 조금 편리함을 제공한다면 그 서비스 센터 그거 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슨 이 이원적 아 전혀 아니라니까요. 재동포청의 모든 청장부터 사장부터 전 조직국이 다 이게 있고, 민원실, 예를 들면 시청에 민원실이 있는데 저기 좀 먼 거리에 아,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출장소를 둔다든가 민원실을 둔다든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어, 재동포청의 그 본질적인 기능하고는 관계없는 건데, 이제 뭐 조금 그 외교부 입장에서는 조금 거기도 조금 이제 사무실이 있다는 거 표현을 좀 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재단 쪽에서 이제 반대를 했었는데, 근데 그 재원 문제라든가 초고층 있지 않습니까? 예자의 국내 그, 그 얘기를 안 하시고.
아, 아, 육팔공구 문제는 그거는 이제 사업 컨소시엄이 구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업자가 하는 거고, 그거는 이제 지금 약 한 칠조 팔천억이던가요? 한 팔조 정도 되는, 팔조 정도 되는 사업 규모로 지금 잠정적으로 돼 있는 거고, 이제 이게 설계가 되고 하면은 그거야 뭐 조금씩 조정이 될 수가 있고, 그때, 에, 사업 재원에 마련하는 건 또 다른 검토가 필요한 것이고, 지금은 그 컨소시엄이 되어 있는, 어, 에서 사업을 하는 겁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민선 팔 기 유정복 인천시장 이 년차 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았습니다. 지티엑스를 통해서 시민들의 새로운 삶을 제공하는 것과 동인천 전면 개발, 맞춤형 일자리, 강화 학예정원 개원, 복지 배려를 통해서 우리 또 학생들에게 교복 지원 등 열린 시장실과 관련해서 행정에 대한 내용을 이어갔습니다. 인천을 보물섬이라고 합니다. 또 초일류 도시를 위해서 더 큰 목표를 가지고 대붕만리라는 사자성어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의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들어보셨겠지만 앞으로 비아가는 인천, 세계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민선 팔 기 유정복 시장에 대한 어, 브리핑을 우리 기자들의 눈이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양훈이었습니다.